음. 나는 고등학생이다. I'm so high. 기분이 좋다. 고등학생이니까 기분이 좋다. 그래서 I'm so high거든요. 근데 high class, 뭐 high high 막 뭐 무슨 그런 걸로 했어요. High를 넣고 싶은 거야. 근데 high class가 너무 노티나 보이는 거야. 너무 고지식해 보여가지고 I'm so 했- 했는데 I'm so high 괜찮잖아요. 그쵸? 그림이 so high인 것도 물어보더라. 음. so가 높이 있는 거다. 그래서 했는데 그것도 물어보더라. 너무 high quality 유머였나? 나는 귀엽잖아. 어, 귀엽잖아요. 가벼워요. 오늘도 아마 이제 알림장을 이따 나눠드리긴 할 건데 두 번째 그 reading인 도표거든요. 어, 도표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문제 항상 그 시간 재고 계시죠? 제- 시간 꼭 재세요. 본인이 어느 정도 걸리는지 진짜 알고 계셔야 돼요. 그리고 이 도표 파트 같은 경우는 제가 써놓은 거는 알림장에 써놓은 거는 일 분으로 써놓긴 했거든요. 솔직히 일 분 너무 많아. 삼십 초에서 사십오 초면 된다고 생각해요. 이것도 되게 금방금방 풀 수 있는 문제 중에 하나거든. 우선은 어떻게 보시면 되냐면 제일 처음 보기부터 잠깐 한번 훑어보시긴 하세요. 이게 어떤 내용인지는 대충 알고 계셔야 되거든요. 이 보기가 이게 뭐 어떤 거에 대한 연구 결과인지는 잠깐 보셔야 되고 그 다음에 뭐부터 보시면 되냐면 역시 똑같습니다. 오 번부터 확인하시되 오 번 읽는다 확인, 사 번 읽는다 확인, 이런 식으로 봐주시면 되거든요. 똑같습니다. 그럼 한번 해볼까? 아, 이게 무슨 내용인 것 같아? 어, percentage of population who volunteered. 평균적인 날짜가 얼마나 되냐, volunteer를. 근데 나이로 나눠놨네, 옆에가. 그리고 남자, 여자네. 어, 남자보단 여자가 많이 하네요. 이런 거 지금 수치를 본 거야. 나이대가 많아질수록 조금 더 많이 하는 경향이 있네. 이런 거 잠깐 지금 봤고, 수치로 조금 보는 게 있겠죠? 수치 퍼센테이지가 있으니까 남자보단 여자가 많이 하고 잠깐 봤어요. 그럼 오케이. 바로 오 번. 남성의 수치네요. Who volunteered in age 오십오 세에서 육십사 세 정도 되는 남자들은 twice, 두 배다, 두 배. 두 배 높다. 누구보다? 이십오 세에서 삼십사 세에서 있었던 남성들의 수치보다 두 배가 높다. 이십오, 삼십사, 오십오, 육십사. 남자와 남자 공부했다. 오십오, 육십사, 이십오, 삼십사. 남자가 무슨 색이지? 요새 삼 점 오, 칠 점 오. 두 배 높네. 두 배 높잖아. 오케이. 네, 그러면 이제 오 번 오케이. 다음 사 번. 남자와 여자 십오에서 이십사. 십오에서 이십사 정도의 남자와 여자가 어디에 참여하고 있냐면요. Volunteer activity를 똑같은 수치로 참여하고 있다. 십오에서 이십사, 십오에서 이십사의 남자 여자가 똑같아?
똑같아? 다르잖아. 그럼 답은 사 번 틀린 거 같거든? 뭐 고르는 거야, 이거? 틀린 거 고르는 거야. 답은 사 번 앞에 남고. 무슨 느낌인지 아시겠죠? 아니, 최대한 빨리 읽고 내용 잠깐 보고 바로 조합, 조합, 조합 하시면 문제 푸실 수 있거든요. 그렇다면 지금 요 이 번도 한번 해볼 건데 문제를 풀고 바로 한번 화면 보셔서 본인 몇 초 걸렸는지 확인 한번 해보세요. 시작! 다 풀면 화면. 얘들아, 나 일 분을 기다리고 있었는데 화면을 안 보면 어떡해? 대충은 전반적으로 어떻게 나왔냐면 한 십오에서 십오에서 아까 그 이십 초에서 삼십 초 사이에 많이 봤고요. 화면을 한번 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중요한 건 이십 초, 삼십 초를 걸려도 만, 맞추는 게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시간이 짧게 걸린 건 중요한데 맞췄냐? 그러니까 되게 중요하겠죠? 못 맞추면 의미가 없어요. 혹시 몇 번 골랐니? 얘 다 뭐야 이거? 사 번. 맞추는 것까지. 답은 사 번이래. 그럼 니들이 사 번이라고 했으니까 사 번이나 읽어봅시다. 이거 대충 뭐라고? Number of student. 왜 잠이 부족한가에 대한 이유가 이렇게 있고, 아, 뭐 친구 만나고 티비하고. 근데 제일 많은 거는 homework이네. 잠깐 보고, 그다음에 이제 사 번. 사십 명이 넘는 애들이 뭐라고 했냐면, 잠을 못 잔다고 했다. 어, 티, 그 컴퓨터 하느라 못 잔다고 했다. 사십 명 넘는 애들이. 사십 명 넘는 애들 컴퓨터 하느라. 컴퓨터 하느라 사십 명 넘는 애들이. 넘었어? 넘었어? 안 넘었잖아. less네, less. more이 아니라. 넘은 게 아니니까. 괜찮을까요? 이거 안 읽는다고. 한 개씩 지워나가면 끝. 응, 괜찮아요? 네. 할 수 있다. 응, 할 수 있다. 그래서 뒤에 것도요, 역시나 마찬가지로 계속 시간 조금 재가시면서 문제 푸시고, 틀린 것만 오답하세요. 틀린 것만 간단하게 왜 틀렸는지, 문자, 뭐 단어 조금 보던가, 아니면 해석을 좀 확인해 보던가, 이런 것들 해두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알림장을 지금 드리면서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 알림장.